미미 안녕하세요, 미미입니다.
미미 여고! 안녕하세요, 미미입니다. 미미 수방.
미미여고 우당탕탕 수다. 오늘의 주제는 미미여고 대학
네. 대학 썰풀기.
우리가 예대를 나오기도 했고 입시할 때부터 그리고 대학생활을 어떻게 했는지를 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네? 저 대학 안 나왔는데요? 응. 맞아.
저희는 일단 방송연예과를 나왔는데 개그를 준비해서 실기를 봤어요.
네. 네, 그 실기 주제가 그 개그나 약간 연기 같은 걸 준비하는 거였는데,
음, 저희 둘은 공통적으로 학원을 안 다녔어요.
어, 맞아요.
근데 사실 학원을 안 다니고 예대 입시를 한다는 게 정말 드문 일이거든.
거의 없지?
일단 저는 입시를 이틀 전에 준비를 했고요. <laughs> 점점 날짜가 다가오니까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야.
음, 음, 음.
그래가지고 저는 뭘 준비했냐면 그냥 서서 입만 터는 거였는데 그걸로 붙었어요. <laughs>
연습 끝나고 이제 언론촌으로 가려고 어떤 선배하고 나하고 누구하고 셋이서 내려오는데 니네 그 입시했을 때 약간 이상한 애 있었다고 <laughs> 이러는 거야.
응, 응.
막 우유 뿌리고 막 <laughs> 그거 전데요? 입시장에 더럽히면 안 된다 이런 룰을 모르고 있었던 거야.
어.
막, 막 우유 뿌리고 막 무스 짜가지고 머리 막 이렇게 하고 막 이랬단 말이야, 거기에서. 그 이제 머리에 무스를 발랐으니까 난 머리를 감고 가야겠는 거야.
아.
<laughs> 그래서 그 대학교 화장실 세면대에서 머리 감고 갔단 말이야. 저 진짜 일 학년 때 정치인 하고 싶었다고 말했었잖아요. 근데 저는 진짜 제가 공부 잘하면 정치인, 공부 못하면 연예인, 공부를 못했어요. 그래서 개그맨이 돼야겠다 생각했는데 또 고삼 되니까 아, 내가 이렇게 과를 가는 게 맞나 생각이 드는 거야.
음. 아.
그 대학은 그냥 일반 과를 가고 동아리 활동이나 이런 걸 통해서 개그를 할 수 있지 않냐.
우리 엄마가 했던 일이 똑같아.
그러니까 부모님 생각 다 똑같은가 봐.
어, 그냥 일반 학교를 가서 동아리에서 그런 재밌는 걸 해봐라.
맞아. 그랬는데 나를 더 잘 아는 친구들은 막 아니다, 너는 학교에 집어넣어야 된다.
어, 집어넣어야 돼? <laughs> 너를?
어, 어, 그래 하고 난 무슨 배짱이었는지 수시에 원래 여섯 개 쓸 수 있잖아. 나 동아방송예술대학교 딱 한 개 썼어.
아, 드라마 만들라고. <laughs>
<laughs> 넣고 나서부터 나는 이제 내가 개그를 준비했지.
음.
그냥 딱 그냥 그 나이대에 준비할 수 있는 그런 스토리의 개그를 준비하고 연습을 했는데 사실 막 그 개그가 웃겼다기보다는 나의 끼나 가능성을 보고 뽑은 게 아닌가 이런 걸 싶더라고.
아, 맞아, 맞아.
어.
나도 거기서 입시를 했을 때 그 심사위원 교수님들이 빵 터졌다기보다도 분위기가 엄청 좋았다기보다도 이런 게 없었는데도 이상하게 되게 감이 좋았어.
응. 어.
아빠가 저 이제 입시하는 동안 주차장에서 기다리고 계셨거든요.
응.
그런데 아빠가 잘했어 했는데 느낌 나쁘지 않은데? 진짜 약간 건방져 보일 수도 있는데 이렇게 했어. 왜 합격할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말했었어, 진짜.
<laughs>
그 합격 발표하는 날에 이제 내 주민등록번호 이런 거 쳐가지고 검색을 하잖아.
응, 응, 응.
응. 이걸 치는데 진짜 오랜만에 심장이 막 이렇게 두근거리는 거야.
맞아.
왠지 내가 느낌이 좋았다 했잖아. 딱 했는데 합격인 거야. 저희가 이렇게 뭔가 우당탕탕 입시를 준비해서 후루룩 붙었다고 우리 학교 우리 과가 오기 쉬운 과는 아니야. 그냥 우리가 운이 좋았던 거야, 정말로.
그니까. 진짜, 어. 아, 근데 대학 시절 때 약간 그게 있었던 것 같아. 예대부실. <laughs> 한창 그땐 진짜, 아, 내가 진짜 막 연예인 될 것 같고.
그 일 학년 때 수업 중에 이, 삼 년 뒤에 나에게 쓰는 게 있었거든? 나 그때 연예 대상 받았더라고. <laughs>
제가 운전면허 되게 늦게 땄어요.
어.
왜 안 따고 있었냐면 매니저분이 있어서 운전해줄 거 생각해서 아, 나는 안 따도 될 것 같아.
저 학창시절에 진짜 뭐 그런 게 없, 없었거든요. 예를 들어서 뭐 과거 사진 논란되고 이럴 만한 게 없어요.
응. 어, 어, 어.
근데 내가 싸이월드를 탈퇴를 했었어. 왠 줄 알아?
응, 응.
내가 연예인 돼서 혹시나 꼬투리 잡히는 일이 있을까봐.
어.
그리고 좀 신기한 게 아마 예대 다니는 분들은 좀 이해할 수도 있어. 처음에는 모두가 다 약간 연예계 쪽의 꿈을 가지고 들어와요. 무조건 거의 대부분.
맞아, 맞아, 맞아.
한 이 학년, 삼 학년 선배들하고 얘기를 해보면 되게 현실적으로만 아 나는 이런 쪽으로 생각하고 있어. 난 이렇게 해보려고 해서 나 그래서 왜?
응.
하면 되는데 왜 굳이 저렇게 현실적으로 생각을 할까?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그분들의 마음이 너무 이해가 되는 거야.
응, 응. 맞아.
옛날에는 사실 내가 괜히 예대를 와가지고 막 미래가 막막하고 막 그냥 일반 대학 갈 걸 이런 생각을 안 했던 건 아니거든요.
응, 응, 응.
근데 내가 예대를 나옴으로써 이런 예체능 쪽에서 좀 내 마음을 이해할 수 있고 의지할 수 있는 친구들이 많다는 거에 되게 감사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응. 맞아, 맞아. 다른 학교 갔으면 백 퍼센트 후회하고 그때 도전해봤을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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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약간 이런 생각이 든다고. 대학교 때는 딱 그 교환학생이나 그 외국 체험 프로그램 이거 할 수가 있잖아요. 근데 그걸 안 해봤던 게 너무 아쉬운 거야.
맞아. 진짜 그, 그렇게 하는 선배들을 봤는데도 그냥 어 신기하다 정도만 느끼고 막 내가 저걸 준비해서 도전해봐야겠다라는 생각 진짜 못했어요.
어. 맞아.
그냥 수업 듣고 공연 준비하고 이런 게 피곤하니까 그냥 아 빨리 원룸 가서 쉬고 싶어 이런 생각밖에 없어가지고 학교 다닐 때 그런 거를 뽑아먹은 사람들이 진짜 똑똑한 거거든.
어. 아, 진짜 똑똑하지.
음. 근데 우리가 또 팀으로 그 외국에 약간 뭐였지?
아, 맞아. 그 외국에 가서 공연하는 거를 짰었는데.
음, 노란색 맨투맨까지 맞춰 입고 막 칙칙폭폭하면서 들어갔었다고.
맞아.
우리 막 좋은 인상 남기겠다고. 그래서 그래서 반응도 좋았는데 우리가 진짜 최최최 최종까지 가가지고 떨어진 거예요, 그거를.
그니까. 그 너무 아쉬워가지고 그래서 우리가 그 다음에 싱가포르 여행 간 거다. 저희가 그때 싱가포르 가서 공연을 하겠다 이런 거를 짰었는데 그 다음에 아, 못 갔으니까 싱가포르 가자 해서 여행을 갔었네.
맞네. 그래서 싱가포르 간 거야?
왜 싱가포르 갔나 했다.
맞다. 여행 썰풀기 할 때 우리 근데 싱가포르에 뭐, 뭐가 로망이 있었나? 왜가 진짜 진짜 이해가 안 됐거든요.
그니까 왜 갔지?
그냥 얘기하다 보니까 생각나네. 신기한 게 보통은 학기 때 친하게 지내다가 방학 때 본각으로 가고 하면은 방학 때 많이 못 만나잖아.
응.
근데 우리는 방학 때 갑자기 서로 연락하면서 어 우리 집에 놀러 올래?
맞아.
우리 동네 놀러 올래? 하면서 갑자기 막 서울에 민주집 가가지고 막 며칠씩 자고 놀고 막 찜질방 가고 이렇게 하면서 친해지고 막 은희네 집도 가고 우리 집에도 오고 이런 식으로 하면서 방학 때 뭔가 이렇게 네 명이서 많이 친해졌고.
맞아, 맞아. 어어. 맞아. 맞아. 저희 둘이 코를 되게 많이 골아요. <laughs> 이제 영상에 나오는 현찬이하고 그 저희 동기 오빠 있어요.
어, 어 카페 사장.
둘이서 이제 같이 살았고 저희가 둘이서 이제 그 집에 놀러 간 거예요.
어, 어 그냥 자고 간다.
놀다가 집에 가기 전에 아, 우리 여기서 자고 간다고 이러고 <laughs> 둘은 침대 위에서 자고 저희는 바닥 밑에서 자는데 저희가 자면서 코를 너무 <laughs> 둘이 너무 고니까 그 다음날 일어나서 다시는 오지 말라고, 우리 집에 다시는 오지 말라고.
그 카페 사장 오빠가 어디서 탱크 왔냐? <laughs> 원룸에 또 이렇게 자취생활의 로망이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끼리 이제 친해졌으니까 우리 다음 학기 때는 원룸을 구해서 나가자가 된 거야.
그지. 맞아.
처음 구한 그 원룸에서 졸업할 때까지 계속 살았어요.
그지.
그리고 같이 지내면서 서로 좀 더 많이 알아가고 좀 배려하고 이런 걸 좀 배웠고.
맞아. 그리고 아직도 기억나는 게 거기 원룸에 테레비가 있었는데 그게 요즘처럼 이렇게 얇은 테레비가 아니라 뒤통수가 엄청 큰 테레비였어요. 연말에 이제 다 같이 거기서 음식 놔두고 둘러앉아가지고 마마 시상식을 보는데 <laughs> 그 I am a good boy 하면서 지디하고 태양이 이 춤 출 때였단 말이에요.
진짜 그건 미쳤었어 솔직히.
그니까 맞아 맞아 진짜. 그래서 막 우리끼리 아, 아, 막, 어.
미쳤다고. 진짜 미쳤다고. 근데 아무튼 되게 소소하게 진짜 재밌었어요. 그냥 동기들끼리 그렇게 가깝게 지낼 수 있는 시간들이 많아가지고 어떻게 보면 난 사실 대학 오기 전에 무서웠던 게 대학 친구는 겉친구다, 그냥 밥 친구다, 그냥 서로 그냥 안 친하다 이런 얘기 많이 들었는데 처음에 그런 고민이 약간 무색할 정도로 사람들하고 많이 가깝게 지낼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아요.
맞아. 그지? 응 맞아 맞아.
음. 친구들 사이에서 있었던 썰 같은 것도 풀고 싶고 뭔가 다양하게 할 얘기가 너무 많은데 그러면은
응. 야 이거 해질 때까지 찍어야 돼 진짜.
그니까 그래서 그 이야기는 나중에 다시 따로 영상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아니면은 제 자서전을 쓸게요. 지금 책 좀 쓰러 갔다 올게요.
안 쓰면 죽는다.
<laughs>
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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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ly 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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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e.